여보, 이거 봐. 우리가 드디어 생긴 것 같아.
진짜? 이거 거짓말 아니지? 당신 그동안 정말 고생 많이 했어. 내일 하루 월차 낼 테니까 바로 병원부터 가보자.
알겠어. 진짜 아직도 너무 신기하다. 시부모님한테는 아직 이야기하지 마. 내일 병원 가서 확실해지면 그때 말씀드리자.
그래, 뭐든지 신중하게 하는 게 좋지. 대신 오늘 저녁은 맛있는 거 먹자. 저번에 갔었던 두부촌 갈래? 아니면 보리밥 정식 먹으러 갈까?
여보, 나 오늘만큼은 고기 먹고 싶은데 고기 먹으러 가면 안 될까? 오늘은 진짜 좋은 날이니까 딱 한 번만 고기 먹자, 응?
여보, 아직도 포기 못했어? 내가 이야기했잖아. 고기 먹어봐야 몸에 안 좋다고. 그거 완전히 발암물질 덩어리야. 소돼지 키울 때 항생제를 얼마나 많이 먹이는 줄 알아?
알아. 당신한테 하도 들어서 잘 아는데. 오늘만큼은 고기 좀 먹으면 안 돼? 소랑 돼지가 마음에 안 들면 하다못해 치킨이라도 한 마리 시켜 먹자.
여보, 우리 결혼할 때 나랑 약속했잖아. 몸에 좋은 것만 먹고 우리 식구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기로. 이제 홀몸도 아닌데 건강에 더 많이 신경 써야지.
그래, 그렇겠지.
이따 콩국수 먹으러 가자. 우리 회사 근처에 진짜 진하게 콩물 내리는 곳 있거든. 내가 퇴근할 때 사갈 테니까 집에서 국수만 간단하게 삶아서 먹자.
알겠어, 여보. 그럼 나 이번 주말에 친정 좀 갔다 와도 돼? 우리 엄마 아빠한테 좋은 소식 직접 전해주고 싶어.
장모님 댁 가서 이상한 거 먹고 오는 거 아니지?
나를 대체 뭘로 보고 안 먹는다면 안 먹어.
그래, 그런 나쁜 음식은 처음부터 안 먹는 게 당신을 위한 길이야. 아무튼 당신 진짜 고생했어. 오늘 일찍 퇴근하고 푹 쉬어. 내일같이 병원 가보자.
알겠어. 남편은 조금 극단적인 채식주의자입니다. 콩이나 견과류, 두부 같은 음식들을 즐겨 먹고 가능하면 요리 과정도 많이 거치지 않은 날채소를 먹는 걸 좋아해요. 음식을 하면서 불을 쓰고 전기를 쓰는 것도 환경에 문제가 된다면서 가급적 생으로 먹는 걸 즐깁니다. 회사 구내식당에 자기가 먹을 만한 게 없다면서 스스로 만든 도시락을 싸서 들고 다녀요. 결혼 전에는 제가 고기 먹으면 남편은 찌개에 밥만 먹는 정도로 타협했었는데 결혼하고 나니 반강제적으로 저까지 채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출근했을 때는 회사에서 먹고 싶은 걸 먹을 수 있었는데 남편이 저보고 회사 그만두고 살림하면서 아이 키우라 하더라고요.
여보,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번 달까지만 하고 그만둬. 뱃속에 아이도 계속 커가는데 언제까지 회사 다닐 생각이야? 밖에서 안 좋은 공기도 많이 마시고 스트레스도 받잖아. 집에서 몸도 마음도 편하게 먹어야 건강한 아이를 낳지.
돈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도 아닌데 아직 하나도 배도 안 나왔잖아. 아니 벌써부터 쉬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 그냥 다닐 수 있는 만큼 다니다가 출산휴가 쓰고 육아휴직할 거야. 나중에 다시 복직해서 일하고 싶어.
무슨 소리야? 그럼 애는 어디에 맡기려고? 장차 크게 될 아이인데 당신이 직접 애를 키워야지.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애가 크게 될지 아닐지 어떻게 알아? 괜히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일이나 열심히 해. 혹시 당신이 로또라도 되면 그땐 내가 집에서 살림만 할게.
애 키우려면 당연히 그 정도 정성은 들여야 하는 거 아니야?
요즘 어린이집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데 그냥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나아. 그리고 내가 이 회사 들어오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그만두라는 말이 그렇게 쉽게 나와? 나중에 이 정도 회사를 다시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알겠어. 그럼 최소한 태교라도 열심히 하자. 내일부터 당신 도시락까지 내가 싸줄게. 밖에서 이상한 거 먹으면 큰일이니까.
내 도시락까지? 안 그래도 되는데. 야채 반찬 위주로 잘 먹고 있단 말이야.
그래도 영양 균형을 생각해야지. 내가 먹는 도시락이랑 같은 메뉴로 싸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알겠어. 그렇게 남편은 제 삼시세끼를 전부 간섭하기 시작했고 도시락을 제대로 먹는지 아닌지 감시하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나마 남편 눈을 피해 회사 점심시간에라도 맛있는 걸 마음껏 먹을 수 있으니 버티고 있었는데 도시락을 먹으려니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담백한 두부구이에 드레싱조차 없이 먹어야 하는 각종 야채 믹스 샐러드, 병아리콩 견과류들이 가득 들어있는 남편의 도시락은 스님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거부하실 만큼 맛이라곤 하나도 없었습니다. 뱃속에 아이가 있는데 가끔 한 번씩 고기를 먹어서 동물성 단백질 보충도 해야 하고 육류에서만 섭취할 수 있는 비타민 무기질이 필요하다고 말해본 적도 있지만 영양제 잘 챙겨 먹으면 된다 하더라고요. 지구환경도 중요하고 본인의 신념도 중요하지만 정말 해도 너무하다 싶었어요. 여보, 나 요즘 자꾸 현기증이 심해지는 것 같고 아침에 일어날 때도 너무 힘들어. 뱃속에 쑥쑥이 건강도 너무 걱정되는데? 나 혼자서라도 고기를 좀 먹어야 할 것 같아.
무슨 헛소리야? 절대 안 돼. 당신 식단은 내가 충분한 영양을 계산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그냥 주는 대로 먹으면 되니까 쓸데없이 불만 갖지 마라.
아니, 진짜라니까? 요즘 조금만 걸어 다녀도 머리가 핑핑 돌아. 이러다 잘못되면 어떡해? 나는 그렇다 치고 우리 아이 위해서라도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괜찮다니까 그러네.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채식주의 카페에 물어봤는데 임신 초기부터 출산할 때까지 야채랑 과일만 먹고도 건강한 아이 낳았다더라. 내가 다 알아보고 하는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만 믿고 따라와.
신경도 점점 날카로워지는 것 같고, 회사에서도 별일 아닌데 짜증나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 진짜 이러다가 큰일 날 것 같은데.
큰일 날 게 뭐가 있어. 내 말만 믿어. 전부 유명한 사람들이 평생 먹으면서 문제없다고 확인한 그대로 먹는 거니까. 부모가 되려면 먹고 싶은 음식 정도는 참을 줄 알아야지. 언제까지 항생제 첨가물 범벅인 고기를 먹을 생각이야?
알았어. 나 내일 퇴근하고 엄마 집에 좀 들렀다가 갈게. 오빠랑 새언니 온다고 해서 같이 저녁 먹고 조금 늦을 것 같아.
안 돼. 너 분명히 내일 장모님 댁 가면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거잖아. 나중에 나랑 같이 가던가 하고 내일은 전화 한 통화만 해드려.
다 모이기로 했는데 어떻게 나만 빠져? 그냥 가서 얼굴만 보이고 온다니까?
당신 저번에도 나한테 그렇게 이야기하고 소고기 먹고 왔었잖아. 내가 한 번 속지 두 번 속아?
그럼 앞으로 친정에도 가지 말라는 소리야?
응, 당신 갈 때마다 나를 속이고 고기 먹고 오는 거 다 알아. 뱃속에 우리 아이를 위해서라도 앞으로는 절대 못 가. 만약에 가면 나랑 끝낼 생각하고 가.
진짜 이게 꿈이야, 생시야. 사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친정집에 가서 부모님이랑 삼겹살도 먹고 소고기도 구워 먹고 제가 좋아하던 음식 먹으며 버티고 있었는데 남편이 그것까지 막아버리더군요. 결혼 전에는 제 키가 백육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몸무게는 오십이 킬로그램 나가는 표준 체형이었는데 임신 전에는 사십 킬로그램 초반, 그나마 최근에는 뱃속 아이 때문인지 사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더라고요. 처음에는 남편 따라 채식을 하면서 살도 많이 빠지길래 이게 진짜 건강에 좋은 거구나 생각했었는데 보는 사람마다 저보고 어디 아프냐고 물어볼 정도로 혈색이 좋지 않았어요. 뱃속에 아이까지 있는데 제대로 된 영양식을 먹질 못하니 상태는 더 심각해졌습니다. 스트레스에 시달리던 저는 결국 복통을 호소하고 쓰러지게 되었어요. 여보, 나 머리랑 배가 너무 아파.
무슨 일이야? 아침에도 어지럽다고 해서 회사 출근도 안 했잖아. 어디 아픈 거 아니야?
아, 몰라. 진짜 이러다가 큰일 날 것 같은데. 일일구라도 불러야 하나?
냉장고에 양배추즙이라도 먹어봐. 속 안 좋을 때는 그게 최고야.
아니, 그런 배가 아니라니까? 잠깐, 지금 하혈하는 것 같은데? 일일구 불러서 병원부터 가야겠다.
괜히 병원 가서 이상한 주사 맞는 거 아니야?
시끄러. 지금 그게 중요해? 너는 아이라도 잘못되면 진짜 가만 안 둘 줄 알아. 배가 너무 아파서 쓰러질 지경이라 결국 일일구를 불러 병원으로 가게 되었어요. 이제 십팔 주 차였는데 뱃속 아이는 자연유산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말았죠. 의사 선생님께서 제 상태를 보더니 평소 식사는 제대로 하고 있는지 입덧 때문에 그런 거냐고 물어보시는데 눈물이 펑펑 터지고 말았습니다. 이 인간이랑 살다가 내 건강은 물론이고 태어날 아이한테 몹쓸 짓을 했다는 걸 깨닫고 이혼을 결심했어요. 본인 건강을 위해서라면 고기만 먹던 야채를 먹던 누가 상관합니까? 하기 싫다는 저한테도 강요하는 모습이 정신병이나 다름없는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